안녕하세요, 돌빙입니다. 저는 지금 니로 이브이를 타고 있고 볼트 이유브이로 기변을 하려고 마음을 먹고 사전 계약해서 기다리는 중입니다. <laughs> 야, 근데 사전 계약할 때도 그렇게 애를 먹이더니 이젠 또 리콜 때문에 올해 안에 출고를 받을 수 있기나 할지 불투명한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도 일단 기다려보려고 하는데요. 저처럼 기다려보실 분들이나 아니면 이미 포기를 하신 분들이나 다른 전기차로 눈을 돌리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니로에서 볼트로 기변을 하려고 고민했던 과정들, 기대하는 부분과 걱정하는 부분을 공유를 좀 드리면 고민하시는데 도움이 될까 싶어가지고 이 영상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제가 꼭 니로 이브이를 타고 있기 때문에 니로랑 볼트를 비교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니로 이브이에 대해서 어떤지 궁금해하시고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들었습니다. 왜냐하면은 현존하는 전기차 중에서 볼트 이유브이의 직접적인 경쟁 상대가 니로 이브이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코나랑 소울은 단종이 됐고 조에랑 이이공팔, 이공공팔 이런 친구들은 미안하지만 한 수 아래죠. 아이오닉, 이브이식스, 테슬라 이런 분들은 <laughs> 이런 분들은 비교할 급이 아니라서 대상이 아니고요. 사실 니로 이브이는 지금 풀 체인지를 앞두고 있습니다만 이브이 모델은 좀 나중에 나온다라는 얘기가 있고 또 굉장히 좋아하신다라고 하는데 좋아지는 만큼 가격도 상당히 올라갈 걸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이 니로ev 이천이십이 년형 끝물 모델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옵션이나 그런 가격적인 구성 부분에서도 굉장히 좋은 상품성을 가지고 있고 차 자체도 제가 타보니까 어, 꽤나 괜찮거든요. 그리고 가격적으로 비교를 해봤을 때 볼트 이유브이랑 니로 이브이의 그 실구매가 차이가 삼백만 원 아래로 납니다. 또 제가 진짜 진지하게 좀 말씀드리는 부분은 tech pack이라 그래가지고 그 유일하게 선택할 수 있는 선택 옵션이 그다지 가치가 없는 것 같아서 안 넣기를 추천을 드리거든요. 그렇게 되면 가격 차이는 한 백팔십만 원 정도로 굉장히 가까워집니다. 자, 이제 제가 니로 이브이를 이제 두고 볼트 이유브이로 넘어갔을 때 생기게 될 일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첫째로 아주 조금이지만 주행 가능 거리가 늘어나서 전기차 운용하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십팔 킬로미터 차이밖에 안 나거든요. 십팔 킬로미터 차이는 전기차를 운용해 보면 엑셀 몇 번 그냥 쿵쿵 밟으면은 그냥 날아간 수치이기 때문에 그렇게 의미 있다고 보긴 힘듭니다. 하지만 제가 기대를 한다고 하는 이유는 저번에 볼트 이브이 이천이십 년형 장기 시승기를 찍으면서 타보니까 이 볼트라는 차량의 효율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예상했던 것보다 주행 가능 거리가 조금 더 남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거든요. 볼트 이유브이도 볼트 이브이와 같은 배터리를 쓰고 있기 때문에 효율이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니로 같은 경우도 당연히 공인전비, 공인 주행 가능 거리보다는 훨씬 더 많이 타게 됩니다. 하지만 되게 정직한 것 같아요. 딱 가는 만큼 주행 가능 거리도 빠집니다. 그래서 실제로 운용을 했을 때 수치상으로는 작은 차이였지만 조금은 유의미하게 다가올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가지게 됩니다. 하지만 겨울이 되면 이야기는 달라질 겁니다. 볼트 이유브이에는 히트펌프가 없고 니로 이브이에는 어떤 전기차랑 비교해도 꿀리지 않는 굉장히 좋은 효율의 히트펌프가 들어있거든요. 저번에 볼트랑 니로랑 비교했던 영상에 올려진 자료를 한번 보시면 이 니로 이브이에 들어가 있는 히트펌프의 효율이 얼마나 좋은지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이제 볼트 이유브이가 원래대로 출고가 됐다면 한 시월, 십일월쯤 출고가 된다라고 이렇게 얘기가 됐었는데, 야, 하필이면 <laughs> 그때 되면 이제 찬바람 살살 불어오기 시작하면서 이제 겨울을 맞이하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아우 이게 뭐야 하면서 굉장히 실망하는 분들이 꽤 많이 나오실 것 같거든요. 기존 볼트ev 오너분들의 말씀을 들어보면은 어느 정도 체감이 될 것 같습니다. 기존에 삼백팔십삼에서 사백십사 킬로미터까지 탈 수 있는 그런 볼트ev 모델로 겨울이 되면은 이백오십에서 삼백 초반 정도, 그 정도로 주행 가능 거리가 떨어진다고 합니다. 니로도 물론 떨어지지만 삼백 중반대 정도로 이제 선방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특히나 장거리 주행이 좀 많은 편이기 때문에 겨울철이 되면은 이 어떻게 운용을 해야 될지 고민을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그렇게 걱정하지 않는 것은 그 정도로 주행 가능 거리가 많이 떨어지는 그런 추운 겨울은 일 년에 뭐 한 달 정도이기 때문에 그 정도만 감수하고 운용을 하면 될 것 같고, 또 충전 속도가 느려지는 것도 같이 문제가 되는 부분인데, 제가 전기차 운용을 해보니까 저희 집에 있는 실내 주차장에서 충전을 하게 되기 때문에 그 부분도 뭐 그렇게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밖에 나가서 이제 충전을 할 때도 좀 배터리 온도를 좀 데펴놓고 충전을 하는 그런 요령이 있더라고요. 그렇게 한 달만 좀 고생을 하면 될 것 같아서 그 정도는 감성으로 극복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나머지 십일 개월, 구 개월 정도를 조금 더 여유있게 타는 걸로 위안을 삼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진짜 볼트 이유브이의 아킬레스건은 충전 속도죠. 니로ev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운용을 해보니까 백 킬로와트급 충전기에서 최대 속도가 육십 후반대에서 칠십 대 정도가 나옵니다. 반면에 볼트 이유브이는 최대 충전 속도의 허용치가 오십 대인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면 한 시간에 이십 차이 난다는 건데 전비를 육으로 잡았을 때 백이십 킬로미터의 차이가 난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부분을 제가 어떻게 보고 있냐면 한 시간에 이십 차이가 난다고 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을 겁니다. 왜냐면은 최대 충전 속도라는 게 충전기를 꼽자마자 바로 나타나는 것도 아니고 이게 점점 점점 올라가다가 최고를 찍고 또 내려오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체감하기에는 그렇게 큰 차이라고 느껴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니로 이브이도 뭐 요즘 나오는 전기차랑 비교를 했을 때 엄청 빠른 편도 아니거든요. 그리고 이렇게나 충전 속도의 차이가 난다는 것은 급속 충전일 때의 얘기입니다. 완속 충전의 속도는 둘 다 비슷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 니로 이브이를 충전하는 환경이 구십 퍼센트 이상은 다 집밥이라고 불리는 집에서 완속 충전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니로를 타나 볼트를 타나 그 충전 속도의 차이를 저는 별로 느끼지 못할 것 같습니다. 또 추운 겨울이 와서 충전 속도의 차이가 더 벌어지게 될 때도 보통 집에서 충전을 할 거기 때문에 그것 또한 별로 차이가 안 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도 이제 장거리 나가서 중간에 충전할 일이 있을 때는 저도 불편을 많이 느끼게 될 것이고, 또 저처럼 집밥이 있는 경우가 아니라 밖에서만 충전을 하셔야 되는 분들이라면 많은 불편을 느끼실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어, 이 부분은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어떤 전기차든 집밥이 있어야 운용하기에 훨씬 편해진다라는 것이 사실인 부분이고, 또 급속만 먹여서 운용을 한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불편하진 않은 게, 예를 들어서 하루에 필요한 주행 가능 거리가 오십 킬로미터인 분이시라면 볼트 이유브이의 최대 주행 가능 거리가 최저로 떨어져서 그 한겨울에 이백오십 킬로미터로 쳤을 때 오십 킬로미터 마진 남기고 사 일을 탈 수 있다, 이런 계산이 나옵니다. 그러면은 그 느린 충전 속도로 매일매일 고생해야 된다? 이게 아니라 사 일에 한 번 정도만 고생을 하면 된다는 겁니다. 일주일에 두 번 정도요. 그렇기 때문에 집밥이 있다면 뭐 고생이 훨씬 덜 할 것이고, 집밥이 없다 하더라도 생각보다 매일의 고통은 아니다라는 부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충전, 배터리 이런 부분 말고 그냥 주행적으로 봤을 때도 굉장히 기대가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지금 니로 이브이를 상당히 만족하면서 잘 타고 있긴 하지만 어, 솔직히 좀 주행 감각이라는 부분에 있어서 부족한 것이 많은 게 사실입니다. 그런데 볼트 이유브이로 바꾸게 되면 제가 이미 볼트 이브이를 통해서 그 주행 감각에 대한 느낌을 받아봤기 때문에 상당히 운전이 재밌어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훨씬 더 직관적이고 깔끔한 그런 움직임을 보여주거든요. 그리고 고속 안정성도 니로도 생각보다 나쁘진 않긴 하던데 더 좋아질 걸로 생각이 들기 때문에 기대가 되는 부분이고요. 하지만 이제 승차감적인 부분에서는 약간 아쉬움이 있을 것 같습니다. 니로 이브이가 원체 승차감에 초점을 좀 많이 맞춘 그런 유형의 차량이다 보니까 승차감이 꽤나 괜찮거든요. 뭐 현대기아차스러운 그 특유의 승차감이 초반에는 조금 마음에 안 들고 적응이 안 되는 부분도 있긴 했는데 지금 좀 적응되고 보니까 오, 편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좀 희망찬 소식은 제가 어디서 좀 주워들은 얘기인데요.
볼트 이유브이의 서스펜션 세팅이 승차감을 좀 더 좋아지게 하는 쪽으로 변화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기존 볼트의 승차감도 호불호를 따져봤을 때 그렇게 또 나쁘진 않았거든요. 단단한 승차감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그렇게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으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조금은 승차감의 향상을 이뤄냈다고 하니까 굉장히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트랙스랑 트레일블레이저의 차이 정도? 그 정도 차이가 만약에 나준다면 정말 대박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공간적으로는 아쉬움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니로ev 같은 경우는 어, 굉장히 널찍하고 넉넉한 공간이 있어가지고 되게 편하고 즐겁거든요. 볼트euv 같은 경우에는 앞뒤 공간은 니로랑 비슷하거나 오히려 더 크다라는 얘기도 있고 해서 뒷자리에 누군가 태웠을 때 뭐 미안해지고 이런 부분은 없을 것 같긴 하지만 확실히 그 공간 폭이 주는 넉넉함과 또 트렁크의 크기 이런 부분들은 아쉬움이 생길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또 차가 좀 조그만 만큼 운전하기도 편하고 또 옆 사람이랑 또 친밀하게 지낼 수 있으니까.
그리고 주행 보조 시스템에 대해서도 조금 아쉬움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니로 이브이에 달려있는 에이치디에이나 아니면 차선 중앙유지 기능이나 이런 부분들 제가 지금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볼트 이유브이에는 차선 이탈 방지가 있을 뿐이라서 그 부분에 아쉬움이 있을 것이고, 또 adaptive cruise control이 생기긴 했지만 심지어는 코너에서 가감속 기능까지 지원을 한다고 하긴 하지만 이제 뭐 과속 카메라를 인식하고 그런 기능은 안 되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조금 신경을 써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유보에 관련된 그런 차량 원격 제어라든지 그런 자잘한 기능들, 그런 것들도 조금 아쉬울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하지만 이 옵션 부분에 대해서는 볼트 이유브이가 그렇게 꿀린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특히 surround view 이게 있다는 것이 정말 엄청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니로 이브이를 타면서도 가끔 막 이렇게 막 볼 때가 있어요. 왜냐면은 전기차 같은 경우에 하부가 긁히지 않을까? 이거에 굉장히 예민해지기 때문에 옆에 턱이 있는 곳에서 코너를 돌 때라든지 또 좁은 길 갈 때 되게 신경 써서 좀 느릿느릿하게 운전을 하게 되거든요. 하지만 surround view가 있으면은 굉장히 편리하고 안전하게 운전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좀 알아보니까 이 볼트 이유브이를 생애 첫 차 또는 첫 전기차로 이제 구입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렇다면 아무래도 좀 운전에 좀 미숙하시거나 주차에 자신 없으시는 분들이 좀 계실 것 같은데 surround view가 있으면 정말 상당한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옛날에 제가 양탄이한테 트래버스 주차를 맡길 수가 있었을 정도로 surround view의 효과는 대단합니다. 어, 다음으로 요새 제가 잘 못 가고 있긴 하지만 차박에 대한 생각도 안 할 수가 없었는데 차박도 이유브이로 변경을 했을 때 오히려 더 편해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니로에서 두 번 차박을 해봤는데 어, 공간은 진짜 상당히 넓어가지고 좀 만족스러웠거든요. 근데 문제는 이제 천장이 낮아가지고 뭐 앉을 수가 없어서 이렇게 되고 좀 불편한 거, 그리고 평탄화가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제가 항상 차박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공간이 넓은 것보다 평탄화가 좋고 뭐 천장이 높고 하는 그런 다른 요소들이 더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많이 드리는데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볼트 이유브이가 좀 더 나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공간 폭은 좀 좁지만은 길이는 니로 못지않고, 그리고 천장 높이 같은 경우에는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은데 볼트 이유브이가 에스유브이 버전이라 하지만 볼트 이브이랑 높이 차이가 그렇게 안 납니다. 그래서 천장 높이도 되게 낮을 겁니다. 하지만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기 때문에 조금은 더 높은 높이를 확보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기대가 되는 부분이고요. 또 평탄화가 니로 이브이보다는 조금은 더 좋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공간은 조금 좁은 느낌이 날지라도 다른 요소들이 더 편하게 느껴질 거기 때문에 볼트 이유브이의 차박이 더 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물론 겨울에 이제 히터 틀어놓고 있으면 히트펌프 없어가지고 뚝뚝 떨어져가지고 견인 불러야 될 거 아닌가 이런 걱정이 되긴 하지만.
그리고 마지막 하나는 안전성에 대한 문제입니다. 이거는 뭐 안전도 평가가 나온 것도 아니고 실제 안전성이 얼마나 될지 솔직히 알 수 없는 부분이라서 뇌피셜이긴 하지만 최슬람으로서 자신있게 말하겠습니다. 그러려고 제일 마지막으로 뺐습니다. <laughs> 보급 방패 쉐보레, 대중탱크 볼트 이유브이. 마 이게 브랜드 이미지다 알겠나? 뭐 농담 반 진담반이고요. 또 진담으로 하는 것은 니로 이브이를 타보니까 고속 안정성이 뭐 나름 나쁘진 않습니다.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서 놀랐고요. 그렇지만은 그래도 조금 떨어집니다. 그 세팅 자체를 승차감 위주로 했기 때문에 조금 그 부분에 있어서 손해를 볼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볼트 이유브이는 확실히 기존에 되게 잘하는 그런 브랜드에서 나온 차량인 만큼 고속 안정성이 굉장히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장거리 주행이 좀 많고 또 고속으로 달리는 일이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더 만족감이 많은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니로 이브이와 볼트 이유브이에 대한 이야기들을 해봤습니다. 원래는 되게 복잡하고 엄청 많은 자료들을 넣어가지고 영상을 만들었었는데 그렇게 막 복잡하게 따지는 것보다 이렇게 그냥 피부로 와닿게 가볍게 따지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아서 간단한 영상으로 만들어봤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시고 또 앞으로 만들어 나갈 니로에 관한 영상들 또 이유브이에 관한 영상들로 추가적인 정보들을 얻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어쨌든 이거 뭐 나오긴 할지 올해 <laughs> 모르겠고 내년에 나오면은 가격이 또 올라가는 꼴이 될 텐데 어떻게 될지 참 걱정입니다. 아무쪼록 쉐보레와 또 한국 지엠이 좀 잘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뭐 또 이렇게 말을 똑바로 하질 못하겠어. <laughs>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